반갑습니다. 오늘도 발표를 통해서 여러분 귀한 또 진리와 여러 가지 사실들을 발견하고 깨닫는 참으로 복된 시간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낙태입니다. 서두에 제가 잠깐 언급하겠습니다. 가장 윤리가 잘 적용되어야 될 이 분야가 바로 생명윤리에 대해 해당되는 분야입니다. 근데 여기가 이제 무시되는 사각지대라고도 할 수 있는데, 여러분 얼마 전에 우리가 이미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공부를 했었죠. 생명윤리에 대해서 줄기세포, 인간 복제에 대해서 공부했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 또 오늘은 낙태에 대해서 조금 주제를 해가지고 다 비슷한 주제인데 그래도 낙태라는 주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좀 경각심도 가지고 또 여기서 깨달아야 될 게 무엇이란 걸 제대로 아는 시간 됐으면 합니다. 이 낙태에 대한 무지로 말미암아 수많은 아이들이 지금도 죽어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정부 지도자들이 이 낙태에 대한 어떤 성경적인 의미를 알지 못하고 심지어 뭐 국회에서 이런 낙태를 찬성하는 법을 만들기도 하고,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경우에도 성차별법 금지법을 만들었는데 이건 동성연애 찬성법이거든요. 동성연애가 하나님이 얼마나 싫어하고 진노를 격발하는 그 성경에 대한 조금이라도 지식이 있으면 이런 법을 안 만들 건데 참으로 안타깝기 짝이 없습니다. 낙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이 정치 지도자들도 어떤 전문 분야에 대해서는 겸손하게 모르면 공부를 해가지고 제대로 알고 이렇게 법을 만들어야 되는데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오늘 한국 사회에 또 일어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단은 그 학생의 발표를 듣고 제가 계속 이야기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13주차 발표를 맡게 된 건강학부의 임찬영입니다. 저희의 주제는 낙태입니다. 먼저 목차를 살펴보시게 되면 낙태의 개념, 사회적 시선과 현황, 원인과 문제점, 수술법과 부작용, 법률, 기독교적 관점에서 바라본 낙태, 또한 마지막으로 느낀 점 순으로 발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낙태란 태아를 자연의 분만기 이전에 모체 외로 배출하는 행위거나 태아를 모체 내에서 살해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낙태와 유사한 개념으로 인공유산과 인공임신 중절 수술을 예를 들 수 있는데요. 모자보건법에서 말하는 임신 중절 수술이란 태아가 모체 밖에서 생명을 유지할 수 없는 시기에 태아와 그 부속물을 모체 밖으로 배출하는 수술입니다. 저희 모자보건법에 대해서 뒤에서 다시 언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낙태의 사회적 시선인데요. 낙태 금지법에 대해서 알고 있는지 조사한 결과 1000명의 79%, 약 한 800명 정도의 사람이 알고 있다고 응답을 했습니다. 또한 낙태 금지 강화와 낙태 허용에 대해 물었을 때 77%의 사람들이 낙태를 필요한 경우에는 허용을 한다고 했습니다. 현재 낙태 현황은 근 5년 동안 낙태 수술 건수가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러나 16만 8,738이라는 숫자가 단순히 봤을 때는 얼마 아닌 숫자로 보일 수 있지만 하나하나의 태아와 생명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아직까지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낙태 수술을 받고 있다는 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일단 OECD 주요국 인공임신 중절 수술을 비교한 건데요. 현재 한국은 15.8%로 다소 이제 독일, 이탈리아, 일본 등에 비교했을 때 높은 수치를 보이고 있고요. 독일이나 이탈리아, 일본 등은 채 10%가 정도 안 되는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은 낙태의 원인인데요. 원치 않는 임신이 가장 안타깝게도 35%가 나왔습니다. 피임에 실패하거나 혹은 피임의 방법을 잘 알지 못해서 발생하는 가장 큰 원인으로 보이고요. 경제상 요즘 청년 실업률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이제 경제 상태상 양육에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한 16, 17% 정도 되고, 태아의 건강 문제로 16%, 그 밑으로는 이제 미혼, 가족 계획, 신체적인 질병, 사회 활동의 어떤 지장, 그리고 또한 10대 임신 순으로 나열되어 있습니다. 연령대는 25세에서 29세가 거의 대부분의 30%를 차지하고 있고요. 혼인 상태는 미혼 상태가 거의 한 50% 가까이 절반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원치 않은 임신, 사회 활동의 어떤 지장이나 장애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다양한 이유로 낙태 수술을 받는다고 합니다. 낙태의 문제점이라고 하면 많이들 알고 계실 텐데, 우선 낙태의 방법은 두 가지가 있어요. 수술을 통한 방법이 있고 약물을 통한 방법이 있습니다. 모체의 어쨌건 두 수술 방법 다 모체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요. 낙태는 또 생명을 죽이는 행위로서 윤리적인 문제로도 여겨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불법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의료사고 또한 심심치 않게 발생한다고 합니다. 여기 이제 표를 보시면 연간 인공임신 중절 실태 수술 건수인데요.
불법으로 진행하는 게 거의 95%, 32만 건 정도 되고, 합법으로 이제 진행을 하는 경우가 4%가 최한 4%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 표를 보시는 것 같이 아직까지도 불법적인 낙태 수술이 성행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낙태 수술법은 크게 뒤에도 나오겠지만 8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소파술이라고 해서 태아를 긁어내는 수술이고요. 수술 시 많은 출혈을 유발합니다. 다음은 흡인술인데요. 이것은 이제 태아를 관으로 빨아내는 수술입니다. 진공청소기보다 무려 20배나 강한 흡인기를 사용합니다. 자궁천공에 대해서는 이제 부작용의 어떤 영역이기 때문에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유도분만입니다. 태아를 나오게 하는 수술이고요. 자궁절개술은 산모의 복부와 자궁을 절개하고 개봉해서 아이와 태반을 꺼내는 수술입니다. 자궁 파열 등의 위험이 있는 굉장히 위험한 수술이라고 할 수 있겠죠. 다음은 자궁절제술입니다. 자궁을 이제 제거할 경우 더 이상 아이를 가질 수 없기 때문에 자궁을 절제한다는 것은 정말 최후의 수단으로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스타글란딘 약제, 많이 생소하실 텐데 이제 태아의 중절에 사용됩니다. 그리고 옥시토신 주사법은 맥관질환이나 모체가 저산소 혈증을 보이는 중증 질환을 앓고 있을 경우에 정맥주사로 자궁을 수축시켜서 유산을 합니다. 그 다음에 RU486 수술법은 이제 항체 호르몬인 프로제스테론의 어떤 작용을 차단하기 위해서 이제 자궁 내막을 파괴하고 태아를 자궁에서 떨어져 나가게 하는 그런 수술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제 굉장히 가슴이 아픈 사실이지만 태아에 있는 이제 뱃속에 있는 태아의 모습이 낙태를 통해서 이렇게 좀 안 좋은 어떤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부작용 파트로 넘어가서 경부무력증이라고 해서 자궁을 무리하게 열 경우 차기 임신 시 유산이나 조산을 발생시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아까 앞에서 언급했던 자궁 천공, 소식자라고 해서 자궁 소식자를 이용해서 이제 쇠막대기 같은 걸 이용하는데요. 이게 너무 깊게 삽입되거나 혹은 자궁 개대기로 태아의 산물을 긁어낼 때 자궁이 찢어지는 그런 우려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골반염증성 질환, 이제 염증이 난관을 막아서 불임 혹은 자궁 외 임신을 초래하며 산모에게 폐혈증 유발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다음 임신의 이제 악영향인데요. 아무래도 한번 손상이 되었던 자궁이기 때문에 이것은 피해갈 수가 없는 부작용인 것 같습니다. 자궁 기능이 저하되거나 혹은 유산, 조산을 할 가능성이 높고요. 저체중, 아분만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세 가지가 더 있는데, 자궁외 임신이라 해서 낙태 수술 후에 수정란이 손상되거나 감염된 자궁 내막에 착상하지 못하고 자궁 이외의 곳에 착상을 하게 됩니다. 또한 약물주의 부작용은 정맥염, 정맥내혈전, 색전증 등등 이런 부작용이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정신적인 후유증인 것 같은데, 낙태 후 일부 여성은 일종의 상실감을 느끼며 슬픔, 공허함, 또 과장된 행복감, 성적 혹은 관계장애, 분노감 등의 정서장애를 겪습니다. 아무래도 이러한 점이 가장 어떤 산모에게 큰 정신적 후유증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다음 관련 법률입니다. 여기 보시면 헌법 제10조에 대한 법률이 나와 있습니다. 형법 제27장 낙태죄를 보면 27장 269조 한번 읽는 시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270조입니다. 네, 이토록 우리나라에서는 낙태를 좀 큰 벌에 아무래도 법적으로 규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징역을 처한다고 합니다. 다음은 앞서 말씀드렸던 모자보건법인데요. 대한민국 형법은 낙태죄를 정해서 낙태를 전면적으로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근데 또 허용을 해야 될 어떤 한계를 정하고 있는 법이 또 모자보건법인데, 특별법을 만들어서 다음과 같은 낙태 허용 한계를 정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본인 또는 배우자가 우생학적 또는 유전학적 정신장애나 신체질환이 있는 경우. 두 번째, 본인 또는 배우자가 대통령령이 정하는 전염성 질환이 있는 경우. 세 번째, 강간 또는 준강간에 의하여 임신된 경우. 네 번째, 법률상 혼인할 수 없는 혈족 또는 인척 간에 임신된 경우. 다섯 번째, 임신의 지속이 보건의학적 이유로 모체의 건강을 심히 해하고 있거나 해할 우려가 있는 경우 라고 합니다. 제가 이 모자보건법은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다섯 가지를 모두 언급을 드렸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 수업을 수강하시는 분들 중에 기독교이신 분들도 있을 거고, 혹은 안 믿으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 그냥 단순히 기독교적 관점에서 바라본 낙태이기 때문에 좀 부담 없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이 이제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을 보시면 시편 139장 13절 16절, 주께서 내 장부를 지으시며 나의 모태에서 나를 조작하셨나이다. 내 형질이 이루기 전에 주의 눈이 보셨으며 나를 위하여 정한 날이 하나도 되기 전에 주의 책에 다 기록이 되었나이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다음 말씀은 예레미야 1장 5절인데요. 내가 너를 복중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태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구별하였고 너를 열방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다음은 갈라디아서 1장 15절입니다. 어머님의 태로부터 나를 특정하시고 라는 말씀 구절들이 있는데요. 이러한 말씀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은 태아 또한 다 기억하시고 만드셨다는 것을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태아에서 나오기 전에 우리를 지켜주시고 구별해 주셨다는 말씀들을 통해서 우리는 태아 또한 생명이고 태아부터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임을 깨달아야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 저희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주 학생 발표 아주 참 잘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낙태가 무엇이고 그러고 낙태 여러 가지 방법들, 낙태 후유증, 그리고 이제 낙태의 실태, 그리고 이제 성경적으로 낙태가 어떤 의미를 가지는가요? 참 목소리도 좋고 참 이 전체 내용을 특별히 제가 참 이 낙태 주제에 대해서 발표를 많이 들었지만 여기 보면 뭐 낙태 방법 중에서 뭐 소파술, 뭐 흡인술, 유도분만, 자궁절제 수술 이런 거 들으면서 아까 그림 봤지 않습니까? 그 아이를 집게로 집어내고 막 이렇게 막 진공청소하듯이 이렇게 흡입해내고 어찌됐든 어떤 형태든 그 뱃속에 있는 아이를 죽이는 것이죠. 살인하는 것이고 없애는 것이고 한 생명을 무참하게 그냥 이렇게 완전히 그냥 제거하는 무서운 그 그림을 보고서도 참 이 낙태는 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마음이 절실하게 들었는데, 우선 그 시간이 너무 많이 갔기 때문에 결론부터 제가 요 다 생략하고 우선 결론부터 간단히 말하겠습니다. 기독교나 성경에서는 낙태 찬성에 대한 어떤 증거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기독교는 하나님 주신 생명을 존중하는 낙태 반대 입장에 서 있고, 이건 다 생략하고 우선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한마디로 이 낙태는 하나님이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 생명을 주셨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고, 그 이미 잉태, 우리가 이제 이걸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게 정자와 난자가 결합되는 그 순간 일단 잉태가 되면 무조건 그것은 한 생명이고 한 영혼이고 만약에 그 잉태된 상태에서 그걸 만약에 제거를 당하고 낙태를 당했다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이 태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우리가 그 대상이 됐다면 우리는 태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미 수정된 그걸 수정됐을 때 한 생명으로 보는 그것이 기독교 관점이라는 것이죠. 일단 수정되면 그것은 한 인간이에요. 중간에 낙태하는 것은 어떤 형태든 생명을 제거하고 살인하는 행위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시간이 많이 갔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가능하면 낙태를 줄여야 되는데, 아까 낙태 실태를 발표했을 때 보면 미혼모들이 주로 많다 그랬지 않았습니까? 원치 않는 임신, 이게 참 겁나는 거죠. 원치 않으니까 중간에 낙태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특별히 지금 이 공부하는, 지금 이 강의를 듣는 학생 전부가 아직 결혼 전이고 가장 인생에서 그 남녀 간의 어떤 성적 행위에 대한 호기심과 이런 것들이 잘못하면 이렇게 성행위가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어떤 위험한 시기에 처해 있는데, 그러니까 어떤 생각도 없이 그냥 무책임하게 충동적으로 여러분 어떤 성관계를 맺을 때 그게 파급되는 여러 가지 부작용과 여러 가지 어떤 생각할 수 없을 만큼 아주 심각한 그런 어떤 책임져야 될 그런 일들이 생긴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마음에 이 낙태라는 어떤 심각한 범죄 행위에 해당된다는 이것을 마음속에 새기고 정말로 임신에 대해서 조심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우선 중요한 것은 피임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뭐 이미 이제 대학생이기 때문에 아마 잘 알 거예요. 철저하게 피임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그리고 특별히 남자들은 어떤 결혼에 대한 책임 없이 일시적인 어떤 육신의 어떤 충동으로 말미암아 여자에게 임신을 시키는 것은 이것은 큰 범죄에 해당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결국 그것도 임신이 됐을 경우에 그 낙태를 하게 되면 결국 아이를 죽이는 것이게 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특별히 혼전 성관계에 조심해야 되고, 요즘 동거가 굉장히 심한데 결혼하지 않고 동거한다는 이건 성경적으로 맞지도 않아요. 이런 일을 절대로 여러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한평생 행복한 가정으로 여러분 즐겁게 살라 그러면 결국 한 남자와 한 여자가 순전하게 사랑에 의해서 결혼을 하고 그 가정을 지키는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일시적인 충동 임신, 이거 조심해야 되고, 하여튼 어떤 형태든 이 임신이 되면, 원치 않는 임신이 되면 결국 낙태로 이어지는데, 그만큼 여러분 이 성관계에 대한 어떤 책임의식, 성이라는 것은 단순히 일시적인 그 어떤 성에 대한 만족으로 끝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여기에는 파생되는 어마어마한 심각한 일들이 생긴다는 걸 염두에 두고 특별히 이런 일에 조심해야 되고, 결혼관계에서 어떤 계획 가운데 아이를 가지고 출산하고 양육하고 그렇게 해야 되겠죠. 참 말할 게 많는데 시간이 많이 지나갔으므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